정치인들은 함부로 영세예술인을 입에 담지 말라고 경고했던 문재인 아들이 코로나 지원금 최고액을 수령해 논란인 가운데 이번에는 한 기업 재단으로부터 수천만 원을 지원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두 곳에서 코로나 지원금을 받았다는 사실도 놀라운데 기업 재단으로부터 지원금을 받을 때의 작품과 서울시 문화재단에서 지원금을 받을 때 작품이 똑같아 보일 정도로 흡사하다고 합니다. 비슷한 작품으로 지원금을 이쪽에서 받고 저쪽에서도 받은 것인데 여기에 더해 해당 재단은 문재인의 동창이 이사로 있는 것으로 알려져 논란은 더욱 가열되고 있습니다. 또 문준용은 십일 년간 부모님의 경제적 도움을 안 받고 살았다고 해명했었죠. 이에 대해 야당은 문준용은 부모의 경제적 도움을 받은 적이 있다면서 문준용의 주장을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김자유 기자가 보도합니다.
준용이는 지난 시월 이십삼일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린 이천이십 파라다이스 아트랩 페스티벌에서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이 전시회는 파라다이스 문화재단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준용이는 지원 사업 대상 열 팀 중 하나로 선발돼 최고액인 삼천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얘는 왜 맨날 최고액만 받는 건지 참 신기합니다. 준용이가 지원금을 받은 올해에는 이백여 팀이 이 사업에 지원했습니다. 준용이는 이십 대 일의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지원금을 수령한 것입니다. 문제는 준용이가 각각 코로나 예술지원금과 파라다이스 재단 지원금을 수령받아 진행한 두 번의 전시회 작품이 유사하다는 지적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직선을 강조한 사각형의 철제 구조물과 작은 집 형태의 구조물 등이 이번 개인전 작품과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서울 소재미술대학의 한 교수는 이십삼일 뉴데일리와 통화에서 예술의 영역은 폭넓게 인정받는 것이 맞다면서도 사실상 약간의 변화를 준 작품이라고 해도 유사한 작품으로 지원받았다는 점은 도의적 문제라고 꼬집었습니다. 파라다이스 재단 이사는 문재인과 경남고등학교 동창인 건축가 승효상입니다. 승 씨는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 문재인 캠프 멘토단의 이름을 올렸고 문재인 정부 들어 대통령 소속 국가건축정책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지난해 국가건축정책위원장 승효상에게 한국건축을 묻다라는 행사에서 사회자는 승 씨와 문재인을 정도전과 이성계에 비유하며 조선조 당시처럼 지금 권력의 가장 강력한 지근거리에 건축가 승효상 위원장이 자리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편 준용이가 코로나 피해 지원금 문제를 해명하는 과정에서 십일 년째 부모님의 금전적 지원 없이 살고 있다고 밝힌 것을 두고 진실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이십삼일 야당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문 대통령은 아들 내외 신혼 아파트 자금은 양가에서 지원했다고 했었다면서 문준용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곽상도 국민의힘당 의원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대선 당시 야당은 준용이의 서울 구로구 신도림 아파트 자금 출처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아파트 매입 자금 삼억 천만 원 가운데 은행 대출을 제외한 나머지 일억 육천만 원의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아파트를 매입할 당시 준용이는 만 삼십이 세로 고용정보원 퇴사 이후 뚜렷한 경제활동이 없었다는 것이 야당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당시 문재인 캠프 측에선 증여세 면제 한도액 오천만 원 안에서 양가 부모님이 지원했고 나머지는 준용 씨 부부 소득과 저축 등으로 충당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실제 곽상도 의원실이 이천십오 년 국회의원 재산신고 내역을 분석한 결과 문재인의 전년 대비 예금이 일억 팔천만 원가량, 같은 기간 김정숙은 육천육백만 원가량 감소했습니다. 이는 아들 내외의 신혼아파트 마련을 지원했다는 캠프 해명을 뒷받침한다는 것이 곽상도 의원의 설명입니다. 곽상도 의원은 대통령 부자 가운데 한 분은 명백한 거짓말을 국민들에게 한 것이라며 준용 씨는 해마다 최소 일억 원 이상이 필요한 미국 뉴욕의 파슨스 디자인 스쿨에서 유학비도 부모님 지원 없이 어떻게 마련했는지도 밝혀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 김자유입니다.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 계시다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